안녕하세요, 신천지인 여러분. 신천지라는 이름 앞에서 많은 분들이 고통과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 중에는 신천지 안에서 진리를 찾고 있다고 믿는 분도 있을 것이고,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를 그곳에 빼앗겨 아픔을 겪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신천지 교리가 왜 신천지를 탈출할 수밖에 없는 모순덩어리인지 성경적이고 논리적인 근거를 가지고 깊이 있게 파헤쳐 보려 합니다. 혹시 신천지 교인이라면 부디 마음을 열고 왜? 라는 질문을 던지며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신천지를 떠날 수 있는 용기, 그 시작은 바로 왜? 라는 질문으로 시작하여 검증하시면 됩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이 영상은 신천지에서 핵심적인 신천지의 교리의 모순을 발견하고 탈출한 신천지 탈퇴자가 직접 밝힌 신천지 교리의 핵심적인 모순점들입니다. 이 영상의 이야기는 단순한 비판을 넘어 그 안에 있었던 사람만이 알 수 있는 생생한 증언과 팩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증언을 통해 신천지 교리가 스스로 무너질 수밖에 없는 10가지 이유를 논리적으로 짚어볼 것입니다. 첫 번째, 완벽한 조직이라는 거짓된 전제. 신천지 교리가 가장 먼저 심어주는 생각은 우리는 100점짜리 조직이며 완벽한 진리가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만약 신천지가 100점이 아니라면 그 어떤 조직도 구원받을 수 없고 우상 숭배가 될 수밖에 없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성경은 오직 하나님만이 완전하시다고 말씀하십니다. 인간이 세운 그 어떤 공동체나 조직도 완벽할 수 없으며 오류를 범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신천지가 스스로를 완벽하다고 규정하는 순간 이미 성경적 진리에서 벗어나 인간을 신격화하는 우상 숭배의 함정에 빠진 것입니다. 신천지 교인들은 이 완벽이라는 허울 때문에 교리의 작은 모순이라도 스스로 인정하려 들지 못하고 오히려 그 모순을 합리화하며 진리로부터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 변질되는 교리의 치명적인 모순. 진리는 영원 불변해야 합니다. 그런데 신천지 교리는 놀랍게도 수시로 변경됩니다. 신천지 교리서의 핵심 내용이었던 계시록 18장 14절에 바벨론의 영혼이 탐하던 과실에 대한 해석이 좋은 예입니다. 과거에는 선악과를 의미한다고 가르쳤으나 2018년 이후의 계시록 실상 책자나 유튜브 신천지 고등 강의에 보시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해석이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교리적 해석이 180도 바뀔 수 있다는 것은 그 교리가 절대적인 계시가 아니라 이만희의 필요에 따라 재구성되는 것임을 증명합니다. 만약 신천지 교리가 성경에 기록된 대로 완성된 진리라면 왜 중요한 내용이 끊임없이 수정되어야 할까요?
교리가 변질된다는 것은 곧 그 진리가 거짓임을 스스로 증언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책 받아먹은 날짜 실상의 변경. 신천지 교리의 가장 중요한 기반은 약속의 목자가 요한계시록을 완성했다는 실상입니다. 그 핵심 증거 중 하나가 바로 책을 받아먹은 날짜인데 이 날짜가 계속해서 변경되어 왔습니다. 처음에는 1980년 9월이라고 확고하게 주장했으나 비판이 거세지자 1977년 안수, 1979년 편지, 1980년 3월에 책을 받음 등으로 점점 복잡하고 모호하게 바뀌었습니다. 왜 가장 중요하고 결정적이어야 할 실상의 날짜가 명확하지 않고 왜 수시로 수정되어야 할까요? 이는 성경에 기록된 실상이 아니라 사람의 기억이나 외부에서 신천지 교리에 대한 모순을 지적하는 반론에 따라 만들어지고 편집된 가상의 실상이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네 번째, 계시록 반시 해석의 변동. 계시록 8장 1절에 나오는 반시에 대한 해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천지는 오랫동안 이 구절을 반년, 즉 6개월로 해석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단 전문가들은 성경적이고 논리적인 근거를 들어 계시록 8장 1절의 반시를 반때로 해석하는 것이 잘못되었음을 지적했습니다. 본문은 영문으로 half an hour, 즉 30분으로 번역됩니다. 또한 동일한 개역 한글 성경에서 계시록 12장 14절은 분명히 한때, 두때, 반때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반시를 반때, 곧 6개월로 해석하는 것은 억지이며 이는 이만희 씨가 성경에 무지하다는 증거입니다. 이러한 지적을 받자 신천지는 교리를 슬그머니 수정하여 반시간인 30분도 될 수 있다는 식으로 말을 바꾸었습니다. 그러나 진리는 외부의 공격이나 비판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만약 신천지 교리가 진리였다면 외부의 지적에 따라 해석을 바꿀 이유가 전혀 없었을 것입니다. 오히려 외부의 비판에 따라 교리를 바꾸는 것은 그 교리가 거짓이었음을 스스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신천지 조작된 실상 증거들. 신천지는 자신들의 교리가 역사적인 실상으로 증명된다고 주장하며 여러 자료들을 제시합니다. 하지만 그 자료들조차 조작된 흔적이 발견됩니다. 예를 들어 1981년에 발행되었다는 주보의 글꼴이 1990년대 이후에 개발된 컴퓨터 서체인 것을 보면 그 주보 자체가 나중에 만들어진 가짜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7개의 별 사진 역시 여러 사진을 교묘하게 합성한 조작된 이미지입니다. 첫째, 장막성전 건물의 1층 유리창은 멀쩡하지만 2층 유리창은 깨지고 합판으로 막혀 있어 조작의 흔적이 드러납니다. 둘째, 1층과 2층의 색깔이 서로 다른 점이 조작의 증거입니다. 셋째, 1971년 3월 14일에 완공된 건물에 칠별이 붙어 있으려면 장막성전의 7사람이 모두 존재해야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1967년에 유인구가 탈퇴했고 1969년 시한부 종말 예언이 불발되면서 3명이 탈퇴했기 때문에 1971년 3월 14일 완공된 장막성전 건물에 칠별을 붙일 근거가 전혀 없습니다. 넷째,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때 어떤 교주가 구원자를 자처하며 좋은 간판을 달고 싶어 할 수는 있겠지만 스스로 나는 배도한 칠별이며 42달 멸망당할 계시록 13장의 장막성전이다라고 말할 리가 있겠습니까? 이처럼 신천지의 실상 교리는 조작이 명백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진리는 투명합니다. 진실은 결코 조작될 필요가 없습니다. 여섯 번째, 다른 이단 교리들의 표절. 신천지 교리가 새로운 계시라고 주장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신천지의 주요 교리인 배도한 7금 촛대, 14만 4천 영육, 결혼 등은 신천지가 등장하기 훨씬 전부터 존재했던 박태선 교주 이후 구인회나 다른 이단 교단들이 사용하던 교리입니다. 이는 신천지 교리가 성경에 기반한 새로운 진리가 아니라 과거의 이단 교리들을 답습하고 짜깁기한 것에 불과함을 보여줍니다. 신천지라는 이름으로 포장되었을 뿐 그 내용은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있어왔던 거짓 교리들의 재탕일 뿐입니다. 일곱 번째, 교정 담당자의 실수라는 허술한 변명. 신천지 교리서에서 오류가 발견될 때마다 신천지 측은 교정 담당자가 실수했다고 변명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순한 변명일 뿐입니다. 만약 성령의 인도를 받아 쓰여졌다는 완벽한 책이라면 왜 지속적으로 인쇄상의 실수가 발생할까요? 또한 신천지를 떠나신 이단 전문가의 증언에 따르면 신천지 발전사를 다룬 책들에서도 잘못된 교리가 버젓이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교리 자체에 근본적인 오류가 있었고 이를 감추기 위한 궁색한 변명일 뿐입니다. 여덟 번째, 점점 깨달아가는 과정이라는 모순된 변명. 교리가 계속 바뀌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 신천지 교인들은 약속의 목자가 점점 깨달아가는 과정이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 주장은 신천지의 핵심 교리와 정면으로 충돌합니다. 신천지 교리는 약속의 목자가 성령과 직접 일문일답하며 요한계시록을 완성한 완전한 계시를 받았다고 가르칩니다. 또한 이미 완전한 계시를 받았다면 왜 시간이 갈수록 점점 깨달아야 하는 걸까요? 이는 이만희가 완전히 펼친 책을 받아먹지 못했고 완전한 계시록을 받지 못한 자라고 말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사도 요한을 모방한 새 요한이라고 주장하며 계시록 10장과 같이 펼쳐진 책을 받아먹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주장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모방조차도 거짓임이 드러납니다.
이만희 씨가 책을 받아먹은 이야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환상 중에 대야 같은 것에 깨알 같은 것이 있었고 자세히 보니 개역 한글 성경 글자들이 둥둥 떠 있었다. 그래서 대야를 들고 후루룩 마셨는데 계시록이 깨달아지고 성경 66권을 통달했다. 라고 하지만 이는 논리적으로 말이 되지 않습니다. 계시록 10장처럼 받아먹으려면 계시록에 기록된 원어인 헬라어 두루마리로 받아먹어야 합니다. 그런데 왜 헬라어 원어를 몇 단계를 거쳐 1938년 중국어 한자를 번역한 개역 한글을, 그것도 두루마리나 책이 아닌 깨알 같은 글자를 받아먹어야 하며 단어나 문장이 아닌 글자가 뱃속에서 개역 한글 단어와 문장으로 만들어지고 계시록이 되었다는 것입니까? 이는 신천지가 스스로 논리적 모순에 빠졌음을 증명하는 궤변입니다. 또한 만약 점점 깨달아가는 과정이 사실이라면 신천지 교리는 이만희 씨가 보고 들었다고 주장한 것은 실상으로 이미 나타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변개한다면 이만희 씨가 잘못 본 것이며 스스로 거짓말말을 했다는 말이 되며 아직 완성되지 않은 불완전한 교리임을 스스로 인정하는 꼴이 됩니다. 아홉 번째, 예수님도 실수했다는 비성경적 주장. 신천지는 약속의 목자의 교리적 오류를 정당화하기 위해 예수님도 실수했을 것이라는 황당한 주장을 펼칩니다. 이는 약속의 목자를 신격화하려는 시도이지만 성경 말씀과 완전히 반대됩니다. 성경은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신 것을 번복하지 않으신다고 분명하게 가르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그분의 말씀은 한치의 오차도 없는 진리입니다. 인간적인 논리로 신성한 존재인 예수님을 깎아내려 자신들의 오류를 정당화하려는 행위는 신천지 교리가 성경에 기반한 것이 아님을 스스로 밝히는 것입니다. 열 번째, 신천지의 폐쇄성과 외부 도움의 중요성. 신천지 교인들은 자신들의 조직이 완벽하다고 믿기 때문에 외부의 모든 정보를 차단하고 상담을 이단으로 치부합니다. 그러나 진리는 어떤 비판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만약 신천지 교리가 진리라면 왜 외부의 논리적인 반박을 두려워할까요? 신천지를 떠난 많은 이들이 증언하듯이 신천지를 떠나기 위해서는 혼자서 고민하는 것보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은 신천지 교리 안에서 벗어나기 위한 첫걸음이자 진정한 자유를 향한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신천지 탈퇴를 고민하고 계신 여러분, 이 10가지 모순점들은 단순한 오해가 아니라 교리 자체의 근본적인 문제점을 보여줍니다. 진리는 여러분을 두렵게 만들지 않으며 여러분에게 참된 자유를 선물합니다. 부디 진리 안에서 참된 자유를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데오스TV는 신천지 여러분의 탈퇴를 무료로 도와드립니다. 언제든지 검증하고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 더 자세한 신천지 교리 모순은 데오스TV를 구독해주세요.